오늘 이렇게 파란 천사에서 오늘 이렇게 바자회를 또 이렇게 주민을 위해서 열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필요한 거 또 필요하지 않더라도 옆집한테 이렇게 선물할 수 있는 거 있으면 하나씩 이렇게 장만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봄입니다. 이제 아주 날씨도 좋고 그래서 오늘 이렇게 공연하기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함께 즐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갈치 아지매 시 갑니다. 박수 안 치면 노래 안 해요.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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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쑤, 스, 리, 자. 흰남들이 돌아 돌아 국제시장 돌고 돌아 소리내어 울었네 소리내어 불렀네 당신을 찾아 헤맸네. 반짝반짝 반짝이는 항구의 작은 별들아 이리 엄마 계신 곳까지 나를 데려가다오. 영도다리 난간위에서 나포동 뒷골목에서 자갈치 아줌매가 목 놓아 드리는 일이 엄마 엄마 엄마를 찾니 자갈치 아지매. 얼쑤 치, 치 좋다 치 얼쑤 제 후. 박수 좀 주세요. 박수. 흰남들이 돌아 돌아 국제시장 돌고 돌아 소리내어 울었네 소리내어 불렀네 당신을 찾아 헤맸네. 반짝반짝 반짝이는 항구의 작은 별들아 이리 엄마 계신 곳까지 나를 데려가다오. 영도다리 난간 위에서 나포동 뒷골목에서 자갈치 아줌매가 목 놓아 드리는 일이 엄마 엄마 엄마를 찾니 자갈치 아줌매. 영도다리 산 위에서 남포동 뒷골목에서 자갈치 아줌매가 목 놓아 드리는 일이 엄마 엄마 엄마를 찾는 자갈치 아지매 성북구 여러분. 괜찮았어요?
앵콜!
아니 제가 이 노래를 한 뭐 지금 8개월 동안 이렇게 좀 제 개인적인 다른 일이 있어서 못했습니다. 그래서 노래가 매끄럽지는 못하는데 그래도 앵콜이죠. 우리 양 저쪽에 계신 누님들이 너무 좋아하네. 알았어, 우리 누님들.